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오늘은 천사 난시라 가지고요, 살충, 요즘 날파리가 많은 관계로 살충 한번 했습니다. 살충하고요. 오늘은 또 비가 오고 있네요. 비가 오니까 이 난초들이 시원한가 봐요. 생기가 돕니다. 생기가 도죠. 천사가 배양하고 있는 난초들입니다. 난초. 오늘은 또 몇 분만 화장토가리를 했습니다. 조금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몇 분만 하니까요, 쪼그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어지럼증이 좀 있어가지고 한 10여 분 했네요. 10여 분. 천사가 배양하고 있는 난초들인데요. 세력 받은 난초들은 뭐 또 신화가 막 하나 더 달고 있네요. 남산관도 보니까 또 작년 쪽에 또 신화 한쪽이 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천사 실방 240번째가 오늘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. 8시에서 7시로 1시간 변경했습니다. 오늘 밤 6월 20일 토요일 오늘 밤 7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천사 난시에 와가지고 살충했습니다. 살충도 하고 또 난초 화장토 가리 좀 했죠. 이끼가 좀 많이 또 꼈네요. 금방금방 껴요. 그래서 한 10분 정도, 많이 못해요. 조금만 해가지고 몇 분 하고요. 다음에 또 해야죠. 금방 이렇게 천사 난시 천사 실방 240번째가 오늘 밤 6월 22일 토요일 오늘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. 오늘부터는 1시간 앞당겼습니다. 1시간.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늦게까지 한다고 또 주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1시간 앞당겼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원래는 7시에 했는데 해가 좀 길어가고 8시로 했는데 또 10시 넘으면 또 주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7시로 시간 나신 분들은 오시면 됩니다. 시간 일 보시고 시간 되면 천사 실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7시에 천사 실방 240번째 도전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살충했어요. 살충. 요즘 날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 하루 지났죠. 하루 지났는데도 이렇게 많이 붙었어요. 어휴, 엄청 붙었죠.
오늘 밤 천사 실방 240번째 도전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많이 놀러 오시고요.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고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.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이 천사에 큰 힘이 됩니다. 천사는 매주 목요일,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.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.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밤 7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난초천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밤 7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였습니다.